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요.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서 글에 두서가 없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작년부터 새언니와 오빠가 집으로 다시 들어와 저희 부모님과 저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뭐 크게 신경은 안 썼어요. 오빠야 원래 결혼하기 직전까지는 쭉 같이 살았고 새언니가 사업에 손을 댔다가 크게 당해서 좀 안쓰럽기도 했고요. 저희 가족이 요즘 크게 스트레스 받는 이유는 새언니가 마스크를 잘 안 쓰고 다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손을 잘 씻는 것도 아니에요. 답답하다고 카페다 쇼핑이다 찜질방 다니고 집에 와서는 손부터 씻는 게 아니라 냉장고를 만지고 냉장고에 있는 물을 입대고 마십니다. 그리고 온 집안의 문 손잡이를 다 만지고 열고 소파에서 리모컨 주물럭거리다가 손 안 씻냐는 소리에 자기 깨끗하다며 보란듯이 희죽희죽 웃으며 여기저기 집안 물건을 다 만져댑니다. 한 번은 제가 크게 짜증을 내니깐 어쭈구리 하면서 제 얼굴에 손을 비볐어요. 이래도 내가 더러워? 내가 더러워? 하면서 깔깔거리고 이죽이는데 진짜 귀싸대기를 때리고 싶었습니다. 그렇다고 새언니가 아예 안 씻는 더러운 사람은 아닙니다. 저렇게 온갖 집안 물건을 실컷 주물럭거린 다음에 샤워를 하고 씻어요. 그럼 뭐하나요? 어디서 묻어온지도 모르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집안에 덕지덕지 있을지도 모르는데. 제가 이렇게 예민하게 구는 것은 저희 집에 기저질환 환자가 2명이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어머니와 오빠 둘 다 폐가 안 좋아서 가뜩이나 걱정인데 새언니까지 저러니 온 가족이 다 예민합니다. 오빠와 아빠는 아예 밖에 나갈 때 라텍스 장갑까지 몇 장이나 챙겨서 끼고 다녀요. 요즘 같은 폭염에도 구사 마스크 쓰고 땀 뻘뻘 흘리며 출퇴근합니다. 그런데 새언니는 매일같이 외식하자, 쇼핑하자, 여행가자 조르고 요즘같이 확진자가 폭증하는데 호캉스 가자며 아주 난리입니다. 부모님과 오빠가 크게 화를 내며 지금이 어떤 때인데 너는 생각이 없냐고 하자 그럼 독립시켜달래요. 독립시켜준다고 확답 주면 손 씻겠다고. 이해가 가시나요? 자기들이 신혼집 날려먹고 멋대로 쳐들어온 주제에 저러니깐 너무 짜증납니다. 그러면서 빨리 이 집 팔고 아파트로 이사가고 싶대요. 그리고 저한테는 집 밖을 나가라. 너 혼자만 예민하고 유난 떠는 거다. 사람들 다 돌아다니고 보면 마스크 벗고 다니는 사람도 있다. 이럽니다. 말이 너무 안 통해서 벽 보고 말하는 것 같아요. 오빠랑 엄마가 위험하지 않냐고 하면 자기 병균 취급한다고 고래고래 짜증내면서 새언니 친정에 전화해서 엉엉 울어 제낍니다. 자기 집 뺏긴 것도 서러운데 시부모 시누이 모시고 살면서 구박받고 산다고요.
부모님이 화를 내고 오빠가 뭐라 해도 피식피식 웃으면서 어머님, 저는 젊어서 코로나 안 걸리니깐 걱정 마세요. 이러면서 희죽희죽 웃는데 진짜 정신병자 같아요. 코로나 스트레스보다 새언니 스트레스 때문에 머리카락도 빠지고 위염이 생겼는데 혹시나 싶어 병원도 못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새언니는 스벅 가야 한다, 친구 만나야 한다면서 룰루랄라 혼자 신났어요. 어제는 오빠한테 너 뭐 할 말 없냐? 그냥 대출이라도 받아서 이 집 나가라 하고 이야기하니 자기도 짜증난답니다. 대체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고요. 진짜 아파트 사달라고 저러는 것 같다고 진절머리 난다고 합니다. 신혼집도 5년 전 인천 언저리에 1억 2천 해줘서 빌라 전세로 들어갔었는데 그 돈을 다 날려먹었다고 하더군요. 대충 쇼핑몰 사업에 손댔다가 크게 잘못된 걸로만 두리뭉실하게 알고 있는데 염치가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습니다. 오늘도 밖에 나갔어요. 친구랑 뷔페 먹어야 한다면서요. 솔직히 저 같으면 시댁 식구 보기 미안해서라도 공장에 가든 식당 접시 닦기를 하든 할 것 같은데 새언니는 혼자서 룰루랄라 신났습니다. 정말 진짜로 정신병자 같아요. 마음 같아서는 그냥 내쫓아버리고 싶습니다. 이곳 죽순이인 새언니가 이 글을 볼지는 모르겠지만 봐도 아마 지 얘기인지 모를 거예요. 안다고 해도 어떤 얼굴일지 눈에 그려집니다. 희죽희죽 웃으며 뭐래 이러면서 무시하겠죠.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요. 추가 글입니다. 답답함과 스트레스 때문에 화풀이 겸해서 주절주절 적고 일 때문에 잊었는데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가족들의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저희 가족들이 할 말 못하고 사는 건 절대 아니에요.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자잘하고 사소한 건 넘어가는 편이지만 도를 넘는 행위에 대해서는 절대 참지 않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족들이 다 한성격하게 생겨서 식당이나 백화점에 가면 순간 점원분들이 긴장하는 표정이 잠깐 스쳐 지나가요. 생긴 게 이렇다 보니 말투라도 부드러워야 처음 보는 사람들이 겨우 호감을 갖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새언니가 저희 가족을 더 만만히 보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댓글 중에 몇몇 분이 친정에 전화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안 해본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새언니의 친정에서는 애 스트레스 주지 말아라 하는 황당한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이미 성인이 되어 가정을 꾸린 사람인데 어련히 다 알아서 할걸 시부모라고 너무 유난 떠는 거 아니냐는 핀찬도 받았습니다.
사람이 대화가 통하지 않으면 그냥 황당하고 말도 안 나와요. 새언니에게 화도 내보고 나가라고 엄포도 내놓았지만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모든 가족의 말을 들은 척 하질 않아요. 무시하고 비웃고 깔깔거리고 이죽이고 그러면서 계속 아파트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도 실컷 놀다 들어오더니 또 온갖 집안 물건을 주물럭주물럭 만지고 언니 제발 손이요 했더니 뭐래? 하더니 지방으로 쏙 들어갔습니다. 보다 못한 오빠가 손 좀 닦아라 하고 소리질러도 아 알았다고 어련히 알아서 닦을 거 왜 이렇게 달달 볶냐 하고 또 엄청 짜증을 내면서 일부러 화장실 문을 쾅 닫고 들어가더라고요. 아빠나 엄마가 뭐라고 하면 독립시켜달라고 아파트 사달라고 또 징징거리니 그냥 없는 사람 취급해버립니다. 오빠가 전에 새언니한테 그냥 어디 싼 원룸이라도 나가자 했더니 싫다며 쪽팔린다고 울고불고 난리가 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자기가 친구들한테 얼마나 무시당하고 살겠냐 하며 자기는 무조건 아파트 아니면 이 집에 살겠다고 했다는데 진짜 정신병자 같아요. 오빠도 너무 지쳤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혼 얘기를 꺼내고 싶은데 새언니 사업으로 인해 오빠까지 피해가 있어서 쉽지가 않은가 봐요. 그러다 보니 대출도 여러 가지로 꼬여서 오빠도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오늘 새언니가 문 쾅 닫는 거 보고 아빠가 당장 저거 처리하지 않으면 가방 싸서 내쫓아버리겠다고 화를 내셨습니다. 오빠는 일단 회사 근처 원룸을 알아보고 있고 머리채를 잡아서라도 끌고 나가겠다라고 말하긴 했는데 새언니가 가만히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도어락의 경우 저희 집이 단독 주택이라 도어락이 없습니다. 댓글들 보고 참고해서 오빠한테 오빠랑 새언니 나가면 바로 집 현관부터 도어락으로 바꿀 거고 대문 열쇠도 바꿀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니 그렇게 하래요. 한숨 푹푹 쉬면서 축 처진 오빠를 보니 불쌍하다가도 왜 저딴 걸 만나서 온 가족들을 이렇게 고생시키나 하는 생각이 들어 엄청 밉고 짜증이 납니다. 새언니 성격상 이 집을 나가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난리를 칠 것 같아서 벌써 그것부터 스트레스네요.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제발 주변 가족분들 생각하셔서라도 마스크 꼭 쓰고 손도 꼭 씻어주세요. 조금만 더 참고 견디면 백신도 나온다고 하니 희망을 갖고 견뎌요. 그럼 모두 건강하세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친정이 미쳤네요. 독립해서 가정 꾸린 애들이 어련히 알아서 하겠냐고요. 그런데 왜 시댁에 얹혀 살아요? 제정신인가? 저였으면 내 얼굴에 손 비볐을 때 기싸대기를 날렸을 거예요. 그냥 내쫓아버렸을 것 같아요. 도어락 없으면 어때요? 열쇠 바꿔버리면 그만이죠. 무식해서 말 안 통하니깐 그냥 내쫓고 키 바꾸고 신고를 하든 이혼을 하든 친정에 가든 알아서 하라고 해요. 미쳤어 진짜.
두 번째 댓글. 이래서 결혼을 잘해야 합니다. 글 내용 읽어보니 새언니란 여자 진짜 무서운 여자네요. 사페인가 싶은 생각도 들고 얼마나 쓴이 오빠가 엮여서 참고 있는지 모르지만 저는 쓴이 오빠가 제일 이해가 안 가요. 본인이 저런 미친년 데려왔으면 본인이 해결해야죠. 부모님 집에까지 들어와서 본인 가족들 힘들게 하고 말로만 행동하면 어쩌라는 건지. 내가 부모였으면 아들내외 줄부터 빼버릴 듯 합니다. 세 번째 댓글. 이혼을 하던 말든 지금은 저 미친년을 내쫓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결국은 지가 말아먹고 기어들어와 놓곤 뭐 그리 잘했다고 지가 상전 노릇을 해요. 죽이 되던 밥이 되던 내쫓고 이혼하면 그때 오빠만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닌가요? 기저질환도 있으신 어머님 계시면서 왜 이렇게 단호하지 못하죠? 네 번째 댓글. 폭력은 나쁘지만 제가 글쓴이 입장이었으면 새언니 머리채 잡았어요. 이혼 못하는 오빠 병신새끼도 같이 머리채 잡았을 거예요. 진짜 죽이고 싶은 충동이 드네요. 다섯 번째 댓글. 추각을 보고 답답해서 쓰는데 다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파국으로 끝내요. 미친년은 미친년이 답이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냥 들어올 때마다 소독약이나 비눗물 만들어서 현관에 비닐 깔고 들어오자마자 바가지로 부으세요. 뭐 하는 거냐고 하면 네가 안 씻어서 내가 대신 씻겨준다. 경찰에 신고해도 그냥 네, 네 이러고 똑같이 미친년처럼 굴어요. 지나갈 때마다 스프레이 소독약 사서 뿌리고 다니세요. 나한테 걸리면 진짜 제대로 해줄 자신 있는데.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